네, 안녕하세요. 선목교회 성도님들 한 주간 건강히 지내셨나요? 눈이 많이 왔습니다. 항상 눈 조심하시고요. 네, 2021년 1월 14일 목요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오늘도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먼저 찬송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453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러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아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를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먼저 본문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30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버지에 대한 자신의 의존성을 강조하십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듣는 대로만 심판하시기에 예수님의 심판은 공정합니다. 31절에서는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한 증언은 하나님의 모든 계시에 지지가 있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증언은 효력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33절에서 유대의 지도자들이 대표단을 세례 요한에게 보낸 것을 예수님께서 언급하십니다. 요한의 증언은 비록 아버지의 증언과 동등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만약에 요한을 믿었더라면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죠. 34절에서는 예수님이 인간의 증언에 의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증언은 항상 오류가 있고 때때로 변덕스럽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중에 유대인에게 갖은 모함과 박해를 받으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자신이 옳고 그들이 틀렸음을 증명하고자 논쟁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 대한 사람들의 증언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들이 구원받는 일에 집중하십니다. 38절에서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은 성경을 매우 상세하게 연구했습니다. 성경의 문자 하나하나까지 그들의 경외는 엄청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성경이 최고로 증언하는 예수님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41절, 예수님은 자신의 적대자들이 좋아한 인간의 영광 같은 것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광을 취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들에게만 집중했습니다. 스스로를 추구하고 인간의 칭찬에만 초점을 둔 그들의 태도는 그들이 하나님에게서 오신 분을 받아들이지 않았으며 따라서 하나님에게서 오는 칭찬을 놓쳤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계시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주시고 계셨던 계시와 분리될 수 없었습니다. 과거의 계시에 나타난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믿기를 거부한 자들은 또한 예수님을 통해 오는 이제 나중에 계시도 거부할 것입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은 지금 자신의 말을 듣고 있는 자들이 두 계시 모두를 믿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그들을 고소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요. 한번 이것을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에 대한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과는 달리 사람의 말과 평판에 너무 휘둘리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보다 사람의 말에 더 휘둘리지 않는지, 눈치를 보지는 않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영생을 얻으려고 성경을 연구했지만 정작 그 영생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오기는 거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불신앙으로 그분을 고의적으로 배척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성령의 조명을 받아 생명의 원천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특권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말씀을 통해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말씀이 내 뜻과 다르다고 귀를 닫은 채 주님께 가기를 거부하지는 않습니까? 우리 한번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메시아를 통해 나라가 회복되고 삶이 윤택해지는 이 땅에서의 영광을 원합니다. 우리 또한 겉으로만 경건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아직도 우리 안에 외모와 학벌, 성공과 기복을 추구하는 사람의 영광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면 우리 안에서는 참된 믿음이 자랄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기보다 사람의 영광을 취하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이 시간 한번 생각해보고 적어보고 또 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묵상 간증을 이 시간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7쪽에 이명주 씨의 복음에 빚진 동생을 한번 모두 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 작은 언니의 손에 이끌려 교회를 다녔습니다. 교회는 저에게 외도로 집을 나가신 아버지의 빈자리를 대신해 의지할 수 있는 곳이자 생계를 해결하고자 매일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일하시는 엄마를 대신해 따뜻함을 주는 곳이었습니다. 이후 작은 언니는 엄마와 큰언니, 오빠를 차례로 전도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언니는 아버지의 부재라는 가족사 때문에 원하는 결혼이 이루어지지 않자 지금의 형부를 내가 전도하리라 하며 불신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신혼 초부터 언니의 시어머니와 형부는 교회 다니는 것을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온 집안에 부적을 붙이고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모든 원인을 언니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언니는 형부의 핍박과 주사로 큰 갈등을 겪으며 지옥을 살았습니다. 언니는 주일 성수도 못한 채 신발장에 성경책을 감춰두고 형부 몰래 새벽 예배를 다녔습니다. 저에게는 그런 언니의 결혼 생활이 너무도 불행해 보여 나는 꼭 믿는 사람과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리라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교회 청년부에서 남편을 만나 결혼했습니다. 이후 결혼 생활을 통해 행복을 증명하고자 열심히 봉사하고 성경 공부 모임에도 참석했습니다. 남편은 때마다 승진하고 자녀들은 착하고 공부 잘해서 일류대학에 들어가 세상 성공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계획과 달리 결혼 13년 되던 해에 남편은 외도를 했고 자기 사랑을 지키겠다고 집을 나갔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과 결혼해서 되는 일만 있다는 것을 보이며 영광을 한 몸에 받고 싶었는데 그 계획이 무너지자 자존심이 상해 친정 식구 누구에게도 이 일을 말하지 않고 감추며 저의 영육은 피폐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으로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동안 저의 신앙생활이 말씀이 제 속에 거하지 않고 영생을 얻기 위하여 주께로 가기를 원하지 않는 기복신앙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외도는 이 땅에 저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친히 저를 위하여 증언하신 저에게 꼭 맞는 구원의 사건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언니는 환갑이 지난 지금 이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참고 희생했으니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자녀들도 성인이 되고 경제적 독립도 시켰으니 엄마로서 할 도리는 다 했다며 저의 말에 귀를 닫고 피합니다. 저 또한 형부의 행위를 정죄하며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인 남편의 바람 사건에서 제가 건짐받은 것처럼 언니와 그 가정도 형부의 폭력과 주사 사건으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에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적용을 이렇게 하셨어요. 복음에 빚진 마음으로 언니에게 큐티인을 전해주고 저의 간증을 나누겠습니다. 매일 저녁 시간을 정해놓고 형부의 구원과 언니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간증을 이렇게 짧게라도 써보시면 여러분과 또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큐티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고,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께로 오는 영광을 취해야 할 것을 배워보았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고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나 큐티하면서 모르시는 내용이나 또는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나온다면, 이제 목사님과 또는 교역자들에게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람의 영광을 구하느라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유대인처럼 우리도 때때로 세상의 영광에 심취해서 그것들을 쫓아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 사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안녕히 주무시고 또 내일 새롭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